그 다음 소식은 저 리디페이퍼 소식이 있는데, 음, 저, 그 이게 어느 정도 예상된 걸까요? 뭐 일단 시작을 하면 그 뭐 뭐냐면은 저 어 이제 트위터에 <laughs> 또 트위터인데 어, 한 유저가 이제 자기가 이제 그 리디페이퍼 포를 어, 망가뜨렸는데 화면이 망가졌는데 어, 들고 갔더니 수리비가 이십오만 원 나왔더라. 아, 참고로 예, 기기값이 삼십삼만 원입니다. 저희가 옛날에 얘기했듯이. 그래서 뭐 사실은 전자종이 이제 전 이잉크가 사실은 좀 약하죠? 약한가? 이, 아니, 사실 이거는 좀 블루님이랑 좀 얘기해보고 싶기는 한데
약하죠.
플레이들이 다 약하죠, 사실.
이게 가, 사실 그게 없어서 더 그런 것 같아요. 커버 유리가 없잖아요. 사실은 대부분 다 그냥
응응.
그쵸.
이제 아마 이게 뭐 반사율이나 이런 문제 때문에 커버 유리를 못 쓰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맞아요. 교보에서 예전에 샘이라고 하나 냈었는데 걔는 위에다가 강화 유리를 덮어놨었거든요. 예, 정말로 튼튼하기는 한데 정말 안 보여요.
보이질 않아. <laughs>
정말 안 보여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사, 아, 사실 뭐 프론트 라이트가 뭐 백라이트나 프론트 라이트가 있으면은 그렇다 치는데 만약에 없으면은 이제 전자종이 같은 경우는 뭐 옛날 게임보이 마냥 이제 빛이 이제 햇빛 반사되는 걸로 봐야 되는데 그걸 그 <laughs> 강화 유리에 반사되고 앉았으면 <laughs> 보이질 않으니까 결국은 그게 없는 건데 뭐
음. 그리고 왜 원가 문제도 있고.
음, 원가 문제도 있고 뭐 하여튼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 이제 그거를 뭐 그러니까 가방 안에서 사실 이게 제 생각에는 그 리디페이퍼 같은 건 이제 그런 이북 기기는 당연 제 생각에는 그 뭐냐 케이스나 뭐 이런 거 사는 건 거의 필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네.
사실 그 인터넷 서점에서 물건을 팔면 항상 그 파우치라고 해서 같이 사은품으로 팔고 있는데 보면은 안에 되게 두꺼워요. <laughs> 그 파우치나 케이스 같은 건 되게 두껍고
음.
아, 제가 오아시스 샀을 때 케이스가 뭐 서드 파티긴 했는데 굉장히 두툼했어요.
지금 제가 쓰는 거는 네.
음.
지금 제가 쓰는 거는 자석 커버긴 하거든요. 이 자석 커버인데 자석 커버도 앞면이 되게 튼튼해요. 다 다른 걸로 눌려도 안 눌리게 되어 있고 일단 전면을 다 덮어버리는 식의 케이스고요. 일단 그냥 이북 리더는 사실 정말 알 수 없는 이유로 많이 깨지거든요. 그냥 생으로 들고 다니면. 뭐 액정이 눌려서 눌려 사실 눌려가지고 깨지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뭐 찍힌다던가 뭐 가방 안에 뭐 다른 거에 눌려가지고 깨진다던가 하는 경우가 제일 많고.
아니면 특히 가방 내에 무슨 모서리가 있는 물체에 찔린다든가 그게 아마 제일 클 거예요.
그쵸. 네, 걔가 제일 커요 사실. 두꺼운 책이랑 전자책을 같이 넣으면 전자책이 죽습니다.
예예.
그러니까
휴대폰은 괜찮은데 왜 전자책은 죽어요? 예, 휴대폰은 강화유리가 있으니까.
음.
네, 맞아요.
음.
코닝이 생각보다 단단해요.
코닝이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어들였지 사실은.
예, 억울하면 전자책에도 코닝을 달면 되는데 아까 말했다시피 단가가 <laughs>
아무 단가 플러스 이제 그 이제 반사율 문제가 네 계속 계속 있는데 뭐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 트윗에 막 그 달린 다들 달린 인용이 뭐 "그걸 몰랐냐."
반사율.
뭐 이런 등등등인데 사실은 이게
몰랐을 수 있죠, 진짜.
그렇죠. 아니 뭐 내 인생에 그 전자잉크 달린 거를 달 다뤄보는 게 뭐
아, 아무리 이 전자잉크가 이제 사는 사람, 전자잉크 기반의 이북 리더가 사는 사람만 사는 약간 고인물 시장이긴 해도 진짜 처음 사는 사람이 없진 않을 거란 말이야.
<laughs> 네 그렇죠. 비 비싸긴 하지만. <laughs>
어, 어, 누군가는 어, 나 이제 책 읽을래 하면서 잘못된
음음.
어.
생각으로 난 이걸 사면은 책을 사겠지, 책을 읽겠지 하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예.
그거 예, 제가 해봤는데 아닙니다.
뭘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세대부터 다 사, 쓰신 분이래요.
예, 예, 심지어 예, 쓰신 분이 그러면 예.
음. 그러니까 결국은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죠. 주의 왜 주의사항에 이런 게 없었냐. 자 한번 볼까요? 실제로 주의사항이 없었나? 이제 아니 근데 이제는 넣었을 수도 있어 사실. 생각해 보니까.
왜냐면은 얘네가 주의사항을 노션으로 운영해요. 그렇기 때문에
아니 매뉴얼을 예 노션 매뉴얼이 노션입니다. 놀랍게도 옛날에도 얘기했지만.
네, 그렇기 때문에 바뀌었을 거예요.
충분 어
그거 버전 관리 되나? 버전 관리 안 되면 좀 위험한데.
그게 버전 관리를 아마 저기만 볼 수 있을 거예요. 사용자 그 권한 가진 사람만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런 만약에 버전 관리가 안 되는 그런 걸로 운영을 하면 나중에 소송 걸면 좀 애매해지니까.
매뉴얼이 어딨냐. 매뉴얼, 매뉴얼 사용자 가이드 확인. 하여튼 옛날에는 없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실은 어 매뉴얼을 뭐 저 노션 같이 노션에 힙하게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어 그 뭐야 종이가 아예 없나? 그 뭐 quick start guide나 이런 게 없나 아예?
아마 링크가 있을 거예요. 큐알코드.
그러니까 이런 사례, 이런 사건의 모범 사례가 이제 삼성 갤럭시 폴드죠.
에헤. 예. <laughs>
그 폴드를 개봉해서 쓰기 전까지 경고문이 한 열 개는 될 거예요.
<laughs> 아 그거는 그거
제발 조심해서 쓰세요.
잊지 마라.
그거는 지네들이 당했으니까 그렇지.
이거, 이거 바람 불면, 예, 바람 불면 터져요. 이거 찍히면 터져요. 찌르면 터져요. 예.
음.
이거 벗기면 고장나요.
음.
옷, 머리, 신발, 양말 모두 다 좋습니다.
<laughs> 그거 <laughs>
아무튼 뭐 하면 액정 깨진, 아니 액정이 아니지. 올레드 깨지니까 뭐 하지 마세요. 뭐 이렇게 해서 한 열 개는 될 거예요.
음 그 제가 지금 매뉴얼 다 해 해보고 있는데요. 정말 놀라운 건 뭐 뭐냐면 저 기술 뭐냐 저 주의점이라는 페이지가 아예 없습니다. 아 여기 뭐 이 하나 있긴 하다.
그건 좀 문제 있, 있나?
저 부품 구조 특성상 평소 사용은 다른 디스플레이에 비해 파손에 취약하므로 주의하여 사용해 주세요.
아, 이게 그러니까 당하신 분 주장으로는 내가 샀을 때는 없었다 이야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분, 이분은 이제 그 구매 페이지에 없었다도 아니고 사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고 난 다음에 깨져가지고 삼 일 만에 깨져가지고 수리를 보냈더니 삼십삼만 원, 아니, 이십오만 원을 달라고 하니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 불만을
아, 구매 페이지에 없었다. 음.
아 근데 그 그 밑에 얘기 밑에 그거 뭐 주의사항에 대한 얘기도 했던 했나?
표시하신 거죠.
잠깐만요.
네, 했었어요.
네.
주의사항 얘기는 이제 그 매뉴얼에 숨겨놓긴 했었다라고 적혀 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주,
좀
그러면은 예, 매뉴얼에 있었네. 물론 이
주머니에 넣, 넣었다가 뺐어, 뺐을 때 깨졌다고 하니까
주머니에 동전 같은 게 있었나?
그런 것도 아닐 것 같아요.
보통 동전이 놀라, 놀라울 정도로 디스플레이를 잘 박살내는데,
다른 게 있었으면 뭐 모르겠는데 차키? 차키도 위험은 하죠.
아니면 청바지에 그 동전 주머니에 보면 가끔 뾰족하게,
근데 그러기엔 너무 그 기계가 너무 커요.
청바지가 아닌데? 청바지는 안 들어가는데? 어.
기계가 너무 커요. 아마 제 생각엔 잠바 주머니 같은 거에 넣어서
주머니에 예 주머니에 넣고 다니다가 빼면 깨질 정도의 약함 약함이면은 제품의 심각한 결함 같은데 그리고 제가 화면에서 옷 옷 바깥 방향으로 넣고 다니는 것도 아니에요. 살이랑 닿은 삼 셈인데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닿은 게 문제가 아니라 뭔가에 뒤틀린 게 문제인 것 같은데.
그럴 아, 또 얇거든.
그럴 것 같네요.
이
음.
네.
손, 손잡이 부분이 아니고 이제 디스플레이 부분은 좀 얇거든요. 물론 이제 그게 휘어질 정도의 얇음이냐는 모르겠어요. 오아시스 같은 구조면 좀 거기가 얇긴 한데, 오아시스는 제가 썼던 게 오아시스라서 계속 비교를 하는데 금속까지는 아닌데 꽤 단단해서 휘진 않았거든요.
네.
두께를 봐야 되겠네요.
오아시스 마그네슘인가? 약간 재질이 메탈 느낌인데? 그 오아시스.
리디페이퍼는 팔 밀리미터네요. 두께가. 되게 애매하네.
근데 사실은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디스-
그러니까 이제 이 주 이게 이 매뉴얼의 그 배치 자체 좀 목차 배치 자체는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주의해야 될 거는 매뉴얼에서는 뭐 보통 우리가 이제 저 공대를 다니게 되면 이제 technical writing이라는 걸 하 합니다. 이제 <laughs> 왜냐하면 이제 공대생들이 워낙 쓰는 거에 약하니까 이제 그런 거를 가르쳐 그
아, 거기서 그렇게 가르치나 혹시 뭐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제품이 박살날 수 있는 뭐 사안이 있으면 그걸 제일 먼저 가르쳐라?
약간 이제 그거를 빼놔야죠. 주의사항에 대한 부분들은 아예 섹션을 분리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게 맞아요, 설명서에서는.
어.
근데 얘네들이 이거를 용어 및 기술 설명 안에다 넣어 놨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안 되지.
예. 그러니까 용어 및 기술 설명해 놓고 디스플레이 관련 전자잉크 디스플레이 따다다다 뭐 따다다다 해 놓고 그다음에 거 밑에다가 이제 주의로 부품 구조 특성상 평소 사용하는 다른 디스플레이에 비해서 파손이 취약하므로 이런 이래 놓으니까. <laughs> 음.
그러니까 그 매뉴얼 잘못됐네. 그 자동차 매뉴얼 같은 거 보면 사람이 다치거나 기기가 고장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딱 빨간 상자에 느낌표, 세모표 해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이러면 사람 죽습니다.
음. 아 뭐 얘 얘는 얘는 아예 예.
예, 뭐 이런 식으로 적어놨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얘는 근데 뭐 이거를 아니 이게 얘네도 뭐 느낌표에 노란 박스에다 해 놓긴 했는데 이거를 이제 엉뚱한 데 있는 거죠. 용어 및 어 용어 및 기술 설명에 거기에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을 하겠어.
엉뚱한 데 넣어놨다. 응.
아 물론 그리고 아니면은 진짜로 이게 정말 중요한 거면은 저 저 진짜로 아까 얘기한 것처럼 갤럭시 폴드 마냥 저 스티커에다가 그러니까 박스에다가 땡 그 그 이제 그 리디 이제 그 이북 리더 같은 경우는 아 김정은 아니고 뭐 하여튼 저 그 리더기 같은
삼성처럼 하라니까. <laughs> 아, 그분은 지금 바빠. <laughs>
예 코로나 잡으시느라 바쁘시죠. 뭐 하여튼 저 그 뭐야 그거 같은 경우는 사실 커버 디스플레이에다가 이제 이게 전원이 전기가 안 들어가니까 그 그걸로 한다고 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해 놔야지. 저 비틀지 마세요 뭐 이런 거. 비 이게 비틀림에 굉장히 취약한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디스플레이 자체가. 사실은 이런 강화 유리가 없는 어느 디스플레이든 다, 다 사실은 저 이런 뒤틀림이나 이런 거에 취약한 편이죠. 뭐 저 뭐 롤러블 오엘, 오엘, 올레드 이런 거 아닌 이상. 그렇죠. 사실 이게 뭐 결함, 결함? 결함일까요? 이게? 뭐 그러니까 그 뭐 그렇게 주장을 할 수는 있겠죠.
이게 결함이려면 여러 건이 발생해야 되는데.
음 뭐 그 정도는 아니긴 해. 그러니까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설계상으로 이제 뭐 이제 좀 그 이제 디스플레이 하우징 주변에다가 좀 더 이제 강성 이제 그쪽 구조를 좀 더 보강을 했으면은 이렇게 쉽게 비틀리지는 않았을 거다라고 얘기는 할 수 있겠죠. 근데 뭐 사실 얘네들도 사실 뭐 여태까지 이제 이북 리더를 <sighs> 이북 리더를 뭐 그래도 이제 사 세대째 만드는 애들이고 하니까 뭐 그게 결함이라고 보기는 힘들 것 같고 그거를 몰랐을 것 같진 않고 그냥 이런 거에 대한 커뮤니케이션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긴 해요. 근데 뭐 사실은 그리고, 그리고 뭐 글쎄요.
으흠.
이거를 이걸 매뉴얼을 노션으로 한 거에 폐해가 아닐까 싶기는 한데. 아니지 근데 솔직히 노션으로 썼어도 그 주의 이런 거는 밖으로 빼놓는 거는 뭐 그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왜 이거 매 그러니까
앞에 붙여놨어야 된다니까. 그냥 빨간 스티커 폴드처럼.
예, 뭐, 아, 예, 뭐 그것도 아니 그리고 매뉴얼에도 얘기를 해놔야죠. 뭐 굳이 그 스티커뿐만 아니라.
음, 그건 디폴트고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
예. 예.
지금 찾아보고 있는데 그 액정 비슷한 사유로 깨진 분들이 조금 많네요. 그냥 협탁에서 떨어뜨렸는데, 협탁에서 바닥으로 떨어졌는데 액정이 나갔다는 분도 계시고.
아, 그, 그 뭐 떨어지는, 야, 지금 이거 비틀려도 깨지는데 저 떠, 떨어지는 거는 뭐, 네, 저 그건 정말, 네, 저 애도, 애도를 표한.
그거 좀 위험한데 그냥
그러니까 거의 이, 이쯤 되면은 그, 그 방법은 있어요.
네.
옛날에 왜 우리 저 이제 스티브 잡스 옹께서 <laughs> 이천십 년에 저 아이폰 사 안테나 게이트 했을 때 그냥 범퍼 다 드릴게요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도 그냥 케이스를 그냥 증정을 하든가 <laughs> 케이스를 기본 구성품으로 넣어주든가.
그쵸.
아마 옛날에는 안, 옛날에 그렇지, 아, 옛날에 안 그랬나? 옛날에, 아, 내가 리뷰 샘플을 받아봐서 그랬나? 옛날에도 케이스 별매였죠, 걔네들.
네, 케이스는 별매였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케이스를 뭐 저 기본 구성품을 넣어주든가 아니면은 뭐 사은품으로 주든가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든가. <clears throat> 이러면은 어느 정도 이제 이게 왜냐면 그 케이스를 하면은 그래도 그 강성이 어느 정도 보호가 되기 때문에 뭐 일단은 사실 떨어뜨려서 깨졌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백 퍼센트 이제 그 화면에 화면에 직접적 충격이 갔기 때문에 깨진 거거든요.
좀 약하긴 하다.
뭐 엣지로 떨어졌던 아니면 아, 앞에 대놓고 떨어졌던. 근데 이제 그거는 케이스를 씌우면 그래도 이제 충격 흡수는 가능하니까. 뭐 하여튼 네. 뭐 저 리디북스가 이거에 대해서는 대책을 할 때까지 저 뭐 이제 리디페이퍼 사시는 분들 사실 이게 비단 리디페이퍼만의 문제는 아닐 거예요. 이제 이거는 <clears throat> 강화 유리를 사, 뭐 다양한 이유로 아까 얘기한 다양한 이유로 붙일 수 없는 이제 이 전자잉크 디스플레이를 가진 디, 이제 기기들의 한계고 이제 그래서 뭐 그로 인해서 뭐 사실 얘뿐만 아니라 모든 이제 대부분의 이제 그런 이북 리더들은 이, 이 이제 기술적 한계와 이제 그 문제를 어느 정도 달고 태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해서 그거를 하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네, 케이스 무조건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어?
음, 케이스 뭐 얼마, 얼마입니까 이거? 얘네
한 이삼만 원 하지 않을까?
예약이 보면 알고.
케이스를 지금 팔고 있나요? 보통은 플립 커버를 사시는 게 좋고요.
네, 삼만 오천 원, 이만, 아, 이거 이만 이천 원 뒤에만 보호해 주는 건가 이거 설마?
그럴 거예요. 그 젤리 케이스라고 해서 뒷판만 하는 게 있고 삼만 오천 원,
어, 하드 이만 이천 원짜리 하드 케이스네요. 그러니까
네.
삼만 오천 원이 플립 케이스고.
그냥 협탁에서 떨어졌는데 깨진 건 좀 심했다고 생각하는 게
협탁이 어, 높이가 어느 정도 되죠?
그쵸. 그 좌식, 좌식 협탁 있잖아요.
아, 그런 거야?
앉아가지고.
<laughs>
거기서 떨어졌는데 깨졌으면 심한데 얘를
네, 거기서 떨어져서 깨졌을 때니까 지금 이거 조금
정, 정말 그건
심하다.
너무 내구도가 약한 거.
그거는 예를 들어 내가 지하철에서 자다가 떨어뜨렸다.
깨, 깨졌다.
졸다가 떨어뜨렸다. 그럼 깨진다는 건데?
깨졌다.
그쵸. 왜냐면 무릎 높이보다 낮은 위치에서 떨어졌으니까.
음.
너무 쉽게 깨지는 거라.
난, 난 또 협탁이라길래 나는 그래도 좀 그 뭐야 저 의자에 앉아 있다 앉아 있는 높이 수준에서 깨진 줄 알았지.
그 저기 소 그 식탁, 식탁도 아니고 협탁이라고 그냥 그 좌식 의자에 앉아 있는 그 높이에서 떨어졌는데 깨졌다고 하시네요. 근데 사실 케이스 안 붙이고 다니는 이북 리더들은 사실 깨지기가 쉽고요. 근데 지금 협탁에서 떨어졌는데 깨졌다는 거는 좀 너무 심한 거고, 사실 비틀렸다고 하는 것도 잠바에 넣어놨다고 비틀리는 경우면은 사실 이것도 사실 이해가 안 되는 케이스긴 하거든요. 음, 뭐 첫째 주에 지금 비슷하게 액정이 깨졌다는 분들만 세 분인 거 보면은 조금 약한 거 아닌가 싶긴 합니다.
뭐, 뭐 강성, 강성의 문제가 좀 어느 정도 있는 걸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케이스를 사야 되겠네요.
네, 뭐 삼만 오천 원, 그러니까 그, 네, 삼만 오천 원은 기본으로 들어가신다 생각하시고 <laughs> 삼십칠만 원이 삼십육만 오천 원이라 생각하시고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또 저희 또 이렇게 얘기했다가 또 날 그 뭐야 저 또 아, 아니야 뭐 그 뭐 그 뭐지? 저 제가 아는 이제 트위터 분도 이제 트위터에 이제 제가 아는 분 그죠? 그 푸른곰님도 이제 그 이북 리더를 왜 사는지 모르겠다라고 하-, 하셨다가 이제 엄청난 그거를 당하셨다는데 <laughs> 인용 폭탄을 달아, 당하셨다는데 뭐 이 정도일 줄은
음,
참 날릴 사람들이 그렇게 많아?
이렇, 이 정도로 이, 이럴 줄은 몰랐다라면 앞으로 이 주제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라고 <laughs> 뭐 그러셨는데
글쎄요.
아니 뭐 괜찮아. 그 이북 리더 그 소수라서 폭탄 안 날라와.
뭐 폭탄 많이 맞았다고. 음, 네, 뭐, 그, 네, 예. 그렇습니다요. 예, 어, 저희도 뭐 피드백이 날라올 수도 있고 모르겠네요. 뭐 하여튼 네.
이렇게 뭐 말하지만 저, 저도 이북 리더 몇 개 썼습니다. 하나 또 있고요.
네.
오아시 그 뭐지?
킨들 오아시스랑 뭐 있습니까? 그, 예, 아직 그 리디 페이퍼 있어요?
페이퍼 화이트, 오아시스, 리디페이퍼 어, 어 있어요. 한 번씩 꺼내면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충전했다가 넣었다가 하고 있어요.
<laughs>
그때 이제 저희 저 Kudo Networks 사이트에 리뷰도 해주셨었죠. 느리다.
응.
<laughs> 결론은 느리다. <laughs> 예.
느려.
<laughs> 이번에는 어, 음.
아니 내가 무슨 내가 무슨 천 쪽짜리 논문을 읽는 것도 아니고
음.
엄청나게 가벼운 책을 읽는데도 한 세월 걸리니까 아 진짜
이번, 이번 거는 좀 나아졌으려나 모르겠네요.
나아져야지. <laughs>
아, 음, 이게 뭐 그렇기는 한데. 음.
킨들. 아마존 킨들은 갑자기 이펍을 지원하겠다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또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보고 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사실은 근데 리디북스 이런 거 올리려면은 뭐 쉽지는, 여전히 쉽지는 않을 것 같긴 하네요. 뭐 안, 아예 안드로이드를 풀어줘야 되는데 걔네도 뭐 결국은 아닌가?
그쵸.
걔네 태블릿만 안드로이드 기반인가?
그쵸.
아, 그 걔네 그건 커스텀이구나. 뭐 하여튼 네.